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말라기에 나오는 여섯 설교 중 세 번째 설교로서 거짓을 행하는 성도들의 모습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정직하고 진실하며 또 이웃을 사랑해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정직하고 진실해야 된다는 겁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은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졌다라고 하였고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안에 어떤 관계인지가 저절로 배어져 나온 겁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었다고 책망하면서 그들에게 너를 낳은 반석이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를 내신 하나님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런 구절들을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 명확해집니다. 그것은 낳고 기른 부모 자식과의 관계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왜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자, 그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이야기하고 또 그들의 잘못을 책망하기 위함입니다. 본문 후반절에 보시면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짓이라는 것은 옷이나 덮개로 무엇을 덮는 행위를 말합니다.
거짓이란 무엇입니까? 숨기는 것이고 가리는 것입니다. 진실을 가리고 속이는 것이 거짓입니다. 근데 이것은 상거래 행위 때 속이는 것을 말하기도 하고 결혼 생활의 부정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본문에서 말하는 이 거짓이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의 젊은 여인과 결혼하기 위해 현재 아내를 버리는 그런 사태를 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의 성결을 유지하게 하기 위해 이방인과의 결혼을 철저히 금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신앙이 나태해지면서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게 되었고, 나아가 이미 결혼을 한 사람들도 이방 여인과 부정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일에 대해 크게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을 반석으로 삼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이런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는 제사장을 말합니다. 즉 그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그가 거짓과 부정을 저지르는 자라면 야곱의 장막, 즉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쳐진다 라고 저주하시는 겁니다. 말라기 선지자 당시에 이스라엘 사회에 있었던 이 거짓과 부정의 죄, 지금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불의를 행하며 음행하고 속여서 자기 욕심을 채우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짓과 부정을 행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정결하며 진실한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묵상할 내용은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이런 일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런 일도 행한다는 것은 앞의 죄 말고 또 다른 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눈물과 울음과 탄식이란 가정에서 일어나는 가정폭력과 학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이방신의 딸을 첩으로 삼는 것뿐 아니라 본처를 학대하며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가련한 여인들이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외면치 않으심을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 않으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돌아보지 않으신다는 것은 아예 고개조차도 돌리지 않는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배우자를 학대하며 죄를 짓는 자의 기도와 예배와 봉헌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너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배우자를 학대하는 자의 기도와 서원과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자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라고 물었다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와 서원과 예배를 받지 않는 겁니까? 그것은 그들이 결혼 때 신의와 정절을 지키기로 서로 서약했는데 그 서원의 증인 되신 하나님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결혼 예식 때 우리는 하나님 앞과 증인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거짓과 부정으로 가정을 깨뜨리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예배와 봉헌을 받지 않으시는 걸까요? 그것은 기도의 정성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예배의 간절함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그 이유는 이웃, 즉 가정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거짓과 부정을 행한 것 때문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가정에서 행하는 거짓과 학대와 부정이 있으면 하나님께 드리는 어떤 것도 돌아보지 않으신다 하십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늘 하나입니다. 내가 하나님은 사랑하는데 이웃은 미워한다. 아, 그래도 하나님은 내 기도 받으실 거야 생각한다면 큰 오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원하신다면 이웃도 사랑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왜 하나님의 제단 앞에 예물을 드리고 그 다음 가서 화해하라 하지 않고 그거 놓아두고 가서 화해하고 그 후에 돌아와 예물을 드리라 하시는 걸까요? 이웃에게 원망을 들을 일이란 내가 잘못한 겁니다. 내가 거짓과 부정과 죄를 지어 이웃을 또 배우자를 또 가족을 아프게 하였다면 예배보다 먼저 가서 그들에게 사과하고 화해하는 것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특별히 하나님을 바로 섬기기 원하신다면 가정에서 배우자와 자녀들에게 진실되게 행하시고 사랑을 베푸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거짓을 멀리하고 정직하며 진실해야 합니다. 또한 배우자나 가족이나 이웃을 아프게 하지 말고 사랑하고 아낌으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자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 하나님을 아버지라 섬기는 자들로서 주님의 말씀대로 서로에게 정직하며 진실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가장 가까운 배우자와 가족과 자녀들과 이웃을 아프게 한 것을 회개하고 사랑함으로 섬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